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디제이 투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하모니 믹싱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모니 믹싱이라고 하면 뭔가 근사한 곡, 뭔가 되게 어려울 것 같지만 생각보다 어려운 게 아닙니다. 하모니 믹싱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이 첫 번째 나오는 음악과 뒤에 나오는 음악이 잘 어울리게끔 묻혀 내보내는 것을 하모니 믹싱이라고 합니다. 어떤 디제이들은 하모니 믹싱을 되게 의도해서 내보낼 수도 있고요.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신경 안 쓰고 그냥 곡을 내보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취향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하모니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는 디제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게 되었습니다. 일단 하모니라는 것을 배제하고 여러분들에게 음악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떠신가요? 음악 참 그지 같죠? <laughs> 예, 맞습니다. 하, 하모니를 사용하지 않으면 불협화음이 발생해서 듣기 거북한 이 음악이 나옵니다. 네, 반대로 하모니를 사용하게 되면 하모니 믹싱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한 곡처럼 들릴 정도로 되게 잘 맞아 떨어집니다. 자, 근데 이 하모니를 맞추는 방법은 같은 스케일끼리 묶어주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. 근데 여러분들이 음악을 구하시다 보면 이런 식으로 스케일이 다 제각각일 겁니다. 자, 근데 이 제각각인 음악들 사이에서 어떻게 하모니를 맞추냐, 제가 F 키를 보겠다 하면 이 D 마이너 혹은 D 플랫 마이너 그리고 B, 이런 식으로 맞은편에 있는 키 혹은 양 사이드에 있는 키들이 하모니가 잘 이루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한 번씩 조합을 해보시면 뭐 하모니 믹싱 하는 거는 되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. 뭐 하모니 할 때 이큐잉을 써주면 좀 더 완벽하게 들어가지만 기본적으로 하모니 믹싱이라고 하면 두 곡을 연달아 틀었을 때 음악이 되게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. 이 하모니 믹싱의 장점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음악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흘러간다라는 게 첫 번째 장점이고요. 두 번째 장점은 이 트랜지션이라고 이 장르를 변경하는 겁니다. 하우스란 장르에서 트랩이란 장르를 넘어갈 때 이 하모니 믹싱을 하게 되면 이질감이 안 들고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그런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 하모니 믹싱으로 트랜지션 효과를 주시는 디제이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연습해 두면 굉장히 좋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